민규 형과 이제 형들이 온 순간 진짜 온도가 한 30도에서 한 60도까지 확 올라가더라고요.
어딨어? 어딘데? 알려줘. 어딘데?
그래서 또 저희가 늘 포레스텔라 공연하기 전에 자 오늘 어떻게 하자 하고 포레스텔라 화이팅! 이거 하자 하거든요. 오늘도 멋지게 같이 구호를 외치고 지금 무대에 올라온 상태입니다. 멤버들 힘줘서 고맙습니다. 시리게 푸르른 그대 고운 날개 내 맘 가까이 날아오지 않네. 이슬된 서러움에 실어 나를 데려가 주오. 닿을 듯한 그대의 품으로. 땀 좀 닦겠습니다. 멋있게 해야지. 네, 다음 곡 Remember라는 곡과 Arabian Night까지 들려드리면서 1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